자, 물금고 1학년, 양산여고 1학년 3과 본문입니다. 문법과 서술형 네 번째 파트 수업 같이 합니다. 항상 이제 어법을 판단할 때 거듭거듭 이야기하지만 이제 이 밑줄의 출제 포인트가 뭔지, 이 밑줄을 왜 그는지 그걸 먼저 생각하고 그 이유들을 여기에 기록해 가면서 정답을 판단합니다. 자, 첫 번째 밑줄은 그 앞에 사역동사 make이 보이죠? 그래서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도록 happen이라는 동사 원형으로 고쳐 써라. 2번 같은 경우는 그 앞에 전치사 about만 보면 되게 쉬워요. 그래서 항상 쌤이 전치사 뒤에서는 반드시 동명사를, 그래서 우리가 뭐 충분히 용감하다, 그래서 be brave라는 구조에 being이라는 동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전치사 뒤에서는 반드시 동명사가. 3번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이 구조는 이제 all 다음에 문법적으로는 that이 생략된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네가 필요한 모든 것. 근데 이 all 자체는 원래 단복수로 다 활용이 가능하고 여기서는 단수가 됩니다. 이건 기억해서. 그래서 all you need, 네가 필요한 모든 것. 그래서 all을 단수로 처리해야 한다. is로 씁니다. 4번은 remind라는 동사를 알면 사실은 되게 간단한 거죠. 그리고 remind가 목적어에게 of 이하에 대해서 또는 that 주어 동사라는 사실에 대해서 상기시키다. 그래서 that절을 데리고 다니고 뒤에 구조도 지금 완전하죠. 그래서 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명사절 that으로 고치자. 5번의 구조를 보면 자, 이 구조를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쌤이 항상 do나 is 같은 비동사 계열의 밑줄이다 라고 하면 첫 번째는 수일치를 당연히 먼저 확인하고, 근데 수일치가 아니다라고 하면 반드시 뭘 확인해라? 대동사를 묻는 문제가 아니냐. 즉, 이 do가 앞에 나오는 일반 동사의 반복을 대신하는 일반 동사를 받는다면 do가 맞지만 앞이 비동사라면 반드시 비동사로 써야 되죠. 지금은 누굴 받을까? Are ready가 됩니다. 그래서 네가 준비가 되면, 그래서 you are ready라는 구조에서 요걸 다 치우고 대동사로 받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앞이 are 비동사이기 때문에 뒤에도 대동사를 비동사인 are 비동사로 are 이렇게 써줘야 한다. 이 패턴은 잘 챙겨둡니다. 자, 그 다음에 서술 1번에서는 그냥 앞으로 나아가 실현되게 하라. 그래서 그냥 요건 가볍게, 자, just 그냥 앞으로 가라. 전진해라. Go ahead. 그리고 이제 완벽한 타임이라는 걸 기다리지 말고 그것이 실현되게 하라. 실현되게 만들어라. 명령문의 동사 원형, 동사 원형, 그리고 make it happen. 여기 이제 사역 동사의 어법이 되겠죠.
서술 2번의 구조를 보면 당신만 준비되면 언제나 꿈은 준비된다라는 사실을 주어가 누굴까? 이 영화가 기억나게 해줄 것이다입니다. 자, 뭐뭐라는 사실은 사실은 that이나 같은 명사절이 절로 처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결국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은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지만 실제 영어는 이제 이 영화가 기억나게 해줄 거야 라고 핵심적인 정보들을 앞으로 끄집어낸다. 그래서 자, this movie, 이 영화가 해줄 것이다. 미래 개념으로 will remind you, 당신에게 that 당신만 준비가 되면 언제나, 그렇죠? 꿈은 준비가 될 것이다. 그래서 your dreams, 당신의 꿈은 준비가 된다. Are ready. 언제든지 네가 준비될 때는 whenever you are ready야 생략하고 이게 이제 대동사 형태가 되죠. 그래서 너의 꿈은 already 준비가 돼. Whenever you are, 네가 준비가 되면 언제나. 그러니까 네 마음의 자세만 준비가 되면 네 꿈은 언제나 준비가 된다라는 거죠. 3번에서 필요한 것은 all you need 동기일 뿐이고 그것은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고 있다. 이미 당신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네가 필요한 모든 것입니다. All you need 단수로 쓰라 그랬죠. Is 동기부여 motivation, 네가 스스로 하고자 하는 동기부여이다. 그리고 이것은 this, 여기서 한국말은 그것인데 이것은 즉 너한테 필요한 이 동기부여라는 것이 is 이미 already 어디에 있어요? 네 안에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inside of you가 됩니다. 너희 안에 존재하고 있다. 이미 있다라는 것이요. 자, 서술 4번에서는 걱정하지 마라 명령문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우리가 걱정하지 마라 don't worry라고 쓰죠. 자, 그러면 무엇에 대해서 about, 자, 전치사 about의 목적어가 용감하다를 먼저 쓰면 쉬워요. 그래서 충분히 용감하지 않다. 그러면 부정, 이제 동명사의 부정은 동명사 앞에, 그래서 not being 충분히 용감한 건데 이 충분히라는 녀석은 형용사를 뒤에서 그래서 being brave enough가 됩니다. 충분히 용감하지 않다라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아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일단 네가 과감한 선택을 하면 once 일단 무엇하면 이라는 접속사가 됩니다. 자, you 선택을 하기 시작하다 begin, 이 begin은 to 부정사 동명사를 다 데리고 다니고 지금은 making. 자, 우리가 선택을 할 때 make a choice 라는 구문을 쓰게 됩니다. 그렇죠? 선택을 하다. 그래서 make이 나왔고 아주 과감한 bold 선택들을 choices를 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용기는 courage 따라올 거야. will follow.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럴 때 뭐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를 처리하는 방식이나 enough가 형용사나 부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구조, 이런 형태들만 조금 기억하면 쓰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3과 본문의 문법과 서술형 네 번째 파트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